당신은 어르신들께서 계피를 먹으면 피가 잘 돈다고 말씀하신 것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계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세 가지 향신료 중 하나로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자연의 선물로 불립니다. 계피는 혈관 속에 쌓인 불필요한 지방을 제거하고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피의 효능, 함께 먹으면 좋은 조합, 그리고 피해야 할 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의 기능이 약해지고 여러 질병이 쉽게 찾아옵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이들이 두려워하는 병이 바로 당뇨병입니다. 이 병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부족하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생깁니다. 그 결과 음식을 먹지 않아도 혈당이 높게 유지됩니다. 그래서 중년과 노년층에게는 혈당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계피의 첫 번째 효능은 혈당 조절을 돕는 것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이 일정 기간 계피 추출물을 섭취한 결과 공복 혈당과 에이치비에이원씨 수치가 모두 낮아졌습니다. 공복 혈당은 여덟 시간 이상 아무것도 먹지 않았을 때의 혈당 수치를 말합니다. 즉, 계피는 식사를 하지 않았을 때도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매우 의미 있는 결과입니다. 또한 과학자들은 동물 실험을 통해 계피에 들어있는 천연 성분, 특히 폴리페놀 성분이 인슐린에 대한 몸의 반응을 개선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인슐린이 잘 작동하면 혈당 조절이 훨씬 쉬워집니다. 따라서 계피는 매일 혈당을 관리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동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계피와 함께 먹으면 좋은 최고의 조합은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와 계피는 오래전부터 전 세계 사람들이 사랑해온 익숙하고 친근한 조합입니다. 옛말에 하루 한 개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하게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 때문만이 아니라 사과에는 펙틴이라 불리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천연 항산화 성분인 케르세틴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들은 음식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 혈당이 갑자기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혈당을 관리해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약해지는데 사과의 풍부한 섬유질과 영양 성분은 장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더부룩함이나 소화 불량을 줄여줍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적은 사과와 계피가 함께할 때 일어납니다. 사과가 당의 흡수를 조절한다면 계피는 인슐린의 작용을 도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합니다.
이 두 가지 식품은 마치 서로를 보완하는 친구처럼 함께 작용합니다. 사과는 몸속으로 들어오는 당을 다스리고 계피는 몸속의 균형을 맞춥니다. 게다가 사과에는 안토시아닌, 케르세틴, 클로로겐산과 같은 강력한 성분들이 들어있어 염증을 줄이고 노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계피 또한 시나말데하이드라는 성분을 가지고 있어 비슷한 효과를 내며 활성산소를 제거해 만성염증과 노화를 방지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향이 어우러질 때 단순한 맛의 조합을 넘어 건강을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얇게 썬 사과 위에 계피가루를 살짝 뿌리거나 따뜻한 사과 계피차 한 잔을 오후에 마셔보세요. 몸속 깊은 곳까지 퍼지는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사과의 자연스러운 단맛과 계피의 은은한 향이 만나면 마음까지 따뜻해집니다. 아직 이 조합을 시도해보지 않았다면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사과 계피차 만드는 방법은 고정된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권할 만한 훌륭한 조합은 바로 계피와 함께 먹는 오트밀 가루입니다. 익숙하게 들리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효능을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오트밀 가루는 귀리를 볶거나 쪄서 익힌 다음 곱게 갈아 먹기 좋게 만든 식품입니다. 예전 영국에서는 서민들의 든든한 한 끼로 여겨졌지만 오늘날에는 건강을 지켜주는 황금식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트밀 가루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식사 후 혈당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덕분에 혈당이 갑자기 치솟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 결과 췌장은 인슐린이라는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을 과하게 분비하지 않아도 되어 부담이 줄어듭니다. 쉽게 말해 단 음식을 먹은 뒤 급격히 솟는 파도 같은 혈당이 아니라 베타글루칸 덕분에 잔잔하고 안전한 물결처럼 유지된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계피 역시 공복 시 혈당을 낮추고 인슐린의 작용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계피와 오트밀을 함께 먹으면 두 식품이 서로의 기능을 보완하며 혈당을 더욱 효율적으로 조절해줍니다. 특히 중년이나 노년층에게는 췌장을 보호하고 제이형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방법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오트밀 가루에는 아베난트라마이드라는 귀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농촌진흥청과 전남대학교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이 성분은 알츠하이머 치매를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 곡물 중에서도 아베난트라마이드는 귀리에 가장 많이 들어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치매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가 알츠하이머형으로 진단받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이 질환은 노년기에 가장 두려운 병으로 꼽힙니다. 따라서 오트밀과 계피의 조합은 혈당 조절뿐 아니라 기억력 향상, 염증 완화, 항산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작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건강에 오랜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식습관입니다. 전기밥솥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사과 계피 오트밀빵을 한번 시도해보세요. 향긋하고 따뜻하며 심장과 뇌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이 레시피는 고정 댓글에 함께 올려두겠습니다. 자주 실천하면서 몸의 변화를 직접 느껴보세요. 세 번째로 소개할 계피와 생강의 만남은 그야말로 건강을 위한 선물입니다. 이 두 가지 재료를 떠올리면 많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은 한국의 전통 음료 수정과일 것입니다. 시원하고 달콤한 수정과 한 잔에 잣이 동동 떠있는 모습은 갈증을 해소할 뿐 아니라 위를 편안하게 만들어 식사 후에도 속이 한결 가벼워지게 합니다. 예로부터 생강은 배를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자연약재로 알려져 왔습니다. 더부룩하거나 메스꺼울 때 생강차를 마신 적이 있나요? 여러 연구에 따르면 생강은 소화 불량과 구역질 증상을 뚜렷하게 완화시키고 소화기관의 움직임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비밀은 생강에 들어있는 진귀한 성분 진저롤과 쇼가올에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몸속에서 일어나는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유해 산소를 제거해줍니다. 덕분에 생강은 소화를 돕는 것뿐만 아니라 날씨가 변할 때 생기는 관절 통증이나 근육 뻐근함을 줄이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혈액 순환을 촉진하는 계피가 더해지면 그 효과는 더욱 강해집니다. 추운 아침에 따뜻한 계피 생강차 한 잔은 몸을 깨우고 손발을 덮이며 하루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시작하게 해줍니다. 네 번째로 계피와 함께 먹으면 좋은 최고의 조합은 바로 꿀입니다. 예로부터 사람들은 피곤하거나 아플 때 꿀물을 마시며 원기를 회복했습니다. 꿀에는 세균과 곰팡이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성분이 들어있으며 체내의 만성염증을 완화하는 항산화 물질도 풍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목이 아플 때 꿀을 섭취하면 기침이 줄어들고 통증이 빠르게 완화된다고 합니다. 또한 꿀은 장 속의 유익한 세균을 살려 소화를 돕고 더부룩한 느낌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적은 꿀과 계피가 만나면서 일어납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할 때 몸의 면역력이 눈에 띄게 높아집니다.
꿀에는 글루코시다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 효소가 작용하면 약한 산성을 띠는 환경이 만들어져 세균이 번식하기 어려워집니다. 동시에 계피에 들어있는 시나마알데하이드 성분은 병원균의 세포막을 직접 공격해 파괴합니다. 두 가지 힘이 서로를 보완하며 마치 단단한 방어벽처럼 작용해 겨울철 감기와 피로를 막아줍니다. 이 조합은 건강에 좋을 뿐만 아니라 향긋하고 달콤한 맛으로 마음까지 따뜻하게 해줍니다. 따뜻한 꿀물에 계피가루를 조금 넣어 잘 섞은 뒤 아침에 마셔보세요. 꿀의 부드러운 단맛과 계피의 은은한 향이 어우러져 몸과 마음을 상쾌하게 깨워줍니다. 오랫동안 꾸준히 섭취하고 싶다면 간단하게 계피꿀을 만들어 보세요. 계피가루 한 부분에 꿀 두 부분을 넣어 잘 섞은 뒤 깨끗한 유리병에 담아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면 됩니다. 아침 식사 때 빵에 발라 먹거나 따뜻한 물 한 컵에 한 숟가락 넣어 마셔도 좋습니다. 하루 한 잔만으로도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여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계피가 건강에 좋다고 들으면 자주 먹고 싶어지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합니다. 너무 많이 섭취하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고 특히 간에 무리가 갑니다. 계피에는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몸속에 들어가면 간에서 처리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쿠마린을 잘 분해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간이 과도하게 긴장하게 되고 장기간 섭취하면 간세포가 손상되어 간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랫동안 계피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간 손상의 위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현재 시중에는 두 가지 주요한 종류의 계피가 있습니다. 바로 카시아 계피와 실론 계피입니다. 두 종류의 차이는 쿠마린의 함량에 있습니다. 카시아 계피는 주로 중국이나 베트남산으로 쿠마린 함량이 높습니다. 반면 실론 계피는 주로 인도와 스리랑카에서 생산되며 쿠마린 함량이 훨씬 낮습니다. 따라서 자주 섭취할 경우에는 실론 계피가 더 안전한 선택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카시아 계피가 해롭다는 뜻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적절한 양을 지키는 것입니다. 계피 가루를 섭취할 때는 하루에 한에서 두 그램 정도가 안전한 양입니다. 끓여서 마실 경우에는 네에서 여섯 그램까지 가능합니다. 계피차를 끓일 때는 쿠마린의 양을 줄이기 위해 끓는 물에 약 십 분간 끓인 뒤 첫 물을 버리고 다시 한 시간 정도 끓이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향은 남기면서도 간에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들입니다. 계피는 원래 혈당을 낮추는 작용이 있습니다. 따라서 혈당 강하제를 복용하면서 계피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너무 떨어져 어지럼증이나 피로 떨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고령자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계피가 아무리 몸에 좋아도 함부로 양을 늘리거나 자주 섭취하지 말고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시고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세요. 오늘 우리는 계피와 그 놀라운 조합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익숙하지만 신비로운 힘을 가진 재료 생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기에 걸리거나 몸이 쑤시고 기운이 빠질 때 따뜻한 생강차 한 잔만큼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은 없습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논어에 따르면 공자는 대부분의 식사에 생강을 곁들여 먹으며 몸을 따뜻하게 하고 건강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생강은 감기를 이겨내고 소화를 돕는 자연의 선물로 여겨졌습니다. 작은 생강 뿌리 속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성분이 들어있어 그 효능의 대부분을 결정합니다. 진저롤은 생강 특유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으로 강한 항염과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관절 통증을 완화하고 염증을 줄이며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생강은 건강을 유지하고 만성 질환을 예방하고 싶은 어르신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생강을 끓이거나 말리면 진저롤이 쇼가올로 변하는데 이 성분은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연구에 따르면 쇼가올의 항염 작용은 진저롤보다 두 배에서 열 배까지 강하고 항산화 능력 또한 최소 두 배 이상 높습니다. 따라서 끓이거나 말린 생강을 섭취하면 몸이 이런 귀한 효능을 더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생강은 단순히 요리 재료가 아니라 집집마다 두어야 할 천연 보약입니다. 매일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은 몸을 활기차게 하고 추운 날씨에 손발을 따뜻하게 하며 피로한 몸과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그렇다면 생강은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영향을 줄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생강은 당뇨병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이란 테헤란 대학교 연구진에 따르면 생강은 혈당을 조절하고 당뇨병 환자의 합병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강의 주요 성분인 진저롤은 인슐린의 활용 효율을 높이고 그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생강은 혈액 속의 당을 원활하게 밖으로 내보내도록 도와주어 혈당 상승을 완화합니다. 몸이 인슐린에 더 잘 반응하게 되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쉬워지며, 그래서 생강은 제이형 당뇨병을 예방하거나 관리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든든한 친구로 여겨집니다. 둘째, 생강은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세 그램 정도의 생강을 섭취하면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이 눈에 띄게 감소합니다. 진저롤은 혈관벽을 보호할 뿐 아니라 지방이 혈관에 달라붙는 것을 막아 심장질환 위험을 낮춥니다. 몸속의 과잉 지방이 줄어들면 혈액이 더 쉽게 흐르고 신진대사도 활발해집니다. 생강을 먹은 뒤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은 단순히 기분 좋은 현상이 아니라 에너지를 태우기 위해 몸이 활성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셋째, 생강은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 혈액이 더 원활하게 순환하도록 돕습니다. 생강의 두 가지 귀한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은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 혈관이 막히는 위험을 줄입니다. 또한 생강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의 나트륨을 배출하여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그러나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신장이 약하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과잉이 생기고 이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생강을 적당히 섭취해야 합니다. 넷째, 생강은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미네소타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진저롤은 대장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속에서는 활성산소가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와 약화를 일으키는 주된 원인입니다. 생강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이러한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를 보호하고 종양 형성 위험을 줄입니다. 그래서 생강은 몸을 건강하게 유지시킬 뿐 아니라 심각한 질병으로부터 몸을 지키는 자연의 방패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 생강은 소화를 돕습니다. 장어구이에 곁들이는 채 썬 생강이나 회에 올려진 생강 조각처럼 많은 음식에 생강이 사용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향을 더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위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하여 소화를 돕기 때문입니다. 진저롤과 쇼가올은 소화액의 분비를 촉진하고 위의 수축 운동을 부드럽게 만들어 음식이 잘 소화되도록 돕습니다. 소화가 잘 되면 속이 편하고 식욕이 살아나며 에너지가 차오릅니다. 식사 후 더부룩하거나 답답할 때는 평소처럼 매실차 대신 따뜻한 생강차를 마셔보세요.
생강의 따뜻한 기운이 온몸에 퍼지며 위를 편안하게 하고 몸과 마음을 동시에 이완시켜줍니다. 생강은 자연이 준 놀라운 선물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생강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조합들을 알아보며 건강에 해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당뇨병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당뇨병은 몸에서 인슐린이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거나 만들어진 인슐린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아 혈당이 높게 유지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환자들은 인슐린 주사를 맞거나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돕는 약을 복용합니다. 생강은 췌장을 자극해 인슐린 분비를 늘리고 그 기능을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이 자체로는 좋은 점이지만 생강을 당뇨병 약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겹쳐져 혈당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저혈당이 되면 어지럽거나 눈앞이 흐려지고 식은땀이 나거나 심장이 빨리 뛰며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음식 속에 들어있는 소량의 생강은 괜찮지만 생강차를 자주 마시거나 꿀에 절인 생강을 자주 섭취하는 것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혈당을 조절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생강을 섭취하는 가장 흔한 방법 중 하나가 생강차나 꿀 생강 절임입니다. 하지만 꿀이나 설탕에 절인 생강은 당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매운맛을 줄이기 위해 일정량의 설탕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당분을 줄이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은 이런 음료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은 인슐린 분비를 돕지만 꿀이나 정제당 속의 당분은 혈당을 빠르게 올려 몸에 부담을 줍니다. 이럴 때는 스테비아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테비아는 자연에서 얻은 감미료로 설탕보다 수십 배 달지만 열량이 없습니다. 스테비아로 생강절임을 만들면 혈당 걱정 없이 부드럽고 건강한 단맛의 생강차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사람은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를 복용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약들은 심근경색, 협심증, 뇌졸중을 겪은 환자에게 자주 처방됩니다. 이 약들은 혈액이 굳어 덩어리가 생기는 것을 막아 혈전을 예방합니다. 그런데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소판이 서로 달라붙는 것을 억제해 혈액 응고를 방해합니다. 따라서 생강을 이런 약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두 배가 되어 혈액이 지나치게 묽어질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코피가 나거나 멍이 잘 들고 심한 경우 뇌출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라면 생강차나 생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장 질환이 있는 사람도 주의해야 합니다. 생강은 위의 혈액순환을 돕고 소화를 촉진하는 효능이 있어 일반적으로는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이 작용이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생강은 위산 분비를 늘리기 때문에 속이 쓰리거나 더부룩해질 수 있고 심하면 염증 부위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위 통증이 있거나 위궤양을 앓고 있다면 생강차나 생강 생것 섭취를 잠시 중단하고 증상이 호전된 뒤 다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강과 잘 어울리는 최고의 조합을 말할 때 레몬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서양에서는 생강과 레몬을 몸을 정화하고 감기를 예방하는 황금의 짝으로 여깁니다. 생강은 매운맛이 강하고 레몬은 새콤한 맛이 부드럽습니다. 이 두 맛이 어우러지면 따뜻하면서도 상쾌한 느낌을 줍니다. 레몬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생강이 가진 항산화 효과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생강이 소화를 촉진한다면 레몬은 간의 해독을 돕습니다. 두 재료가 함께 작용하면 몸속 대사가 원활해져 몸이 한결 가볍고 건강해집니다. 노폐물 배출을 돕는 효과 덕분에 체중을 줄이고 싶은 사람은 아침 공복에 생강 레몬차를 마셔볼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꿀이나 설탕에 절인 생강을 따뜻한 물에 풀고 레몬 반 개나 작은 한 개의 즙을 짜 넣습니다. 신선한 레몬이 없으면 레몬 원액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루에 적당한 생강의 양은 대략 이에서 사 그램 정도입니다. 따뜻하게 마시면 생강 레몬차는 몸을 데워줄 뿐 아니라 지방 연소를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며 식욕을 억제합니다. 어르신들에게는 무리 없이 체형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레몬 다음으로 대추 역시 생강의 훌륭한 친구입니다. 오래전부터 한국 사람들은 생강과 대추를 함께 달여 건강을 회복하는 전통차로 즐겨왔습니다. 대추에는 비타민씨, 플라보노이드, 사포닌이 풍부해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완화하며 면역 기능을 강화합니다. 이 성분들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돕고 해로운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몸속 긴장을 줄여줍니다. 또한 대추에는 아미노산과 여러 비타민이 풍부하여 하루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생강과 함께하면 매운맛과 은은한 단맛이 조화를 이루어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을 주며 자연스러운 활력을 되찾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꿀은 많은 가정에서 익숙한 재료입니다.
꿀에 절인 생강을 만들어 본 사람이라면 그 부드러운 단맛과 향이 생강차를 한층 더 마시기 좋게 만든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꿀은 단순히 설탕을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단맛을 더해줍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꿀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몸이 활성산소로부터 받는 손상을 줄이고 만성염증을 완화합니다. 또한 장 속의 유익균을 활성화시켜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유지하게 합니다. 생강이 레몬, 대추, 꿀과 만나면 그것은 단순한 차가 아니라 몸속 깊은 곳까지 돌보는 건강한 음료가 됩니다. 각 재료마다 역할이 있습니다. 레몬은 몸을 정화하고 대추는 기운을 보강하며 꿀은 면역력을 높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하면 맛과 효능이 조화를 이루어 따뜻하고 건강한 조합이 됩니다. 아침이나 서늘한 저녁에 마시는 따뜻한 한 잔의 차는 몸에 에너지를 채워주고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중년을 지나면 건강은 더 이상 가볍게 여길 수 없는 소중한 가치가 됩니다. 계피와 생강처럼 익숙한 재료들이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은 자연이 우리에게 준 놀라운 선물입니다. 이들은 혈액순환을 돕고 소화를 촉진하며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을 보호해 줍니다. 이것이 바로 건강하고 오래 사는 삶의 기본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 좋은가를 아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올바르게 사용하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너무 많이 먹거나 잘못 섞으면 이로운 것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피와 생강을 두 명의 동반자처럼 여기며 소중히 다루고 알맞은 때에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는 따뜻한 계피 꿀차 한 잔, 저녁에는 향긋한 생강 레몬차 한 잔이 몸을 건강하게 할 뿐 아니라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긴 하루의 피로가 녹아내리고 편안한 휴식을 선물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얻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작은 선택들이 내일의 몸을 만들어갑니다. 아주 간단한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 계피 한 꼬집, 생강 한 조각만으로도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언제나 건강하고 따뜻하며 에너지로 가득하길 바랍니다.